안녕하세요. 정윤지 사주타로 동서양문화연구원입니다. 이찬원님의 시절 인연 100만 뷰를 축하드리고 야구 해설위원으로 깜짝 변신을 해서 중계 실력을 뽐냈다고 하는데요. 해박한 야구 지식을 바탕으로 경기 흐름과 선수들의 플레이를 분석해서 아주 수준급으로 실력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야구에 아주 지친 모든 사람들을 마음을 많이 달랬을 것 같은데요. 오히려 이찬원님 팬들은 야구보다도 이찬원님 해설하는 것을 보는 것이 오히려 더 행복했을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듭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찬원님의 이 밝은 에너지를 항상 가지고 있어서 요즘 들어서는 더욱더 TV에서 더욱더 멋있어 보이고 귀여워 보이는 모습이 아주 덩달아 저도 행복해 보입니다. 그리고 또 황칠 막걸리 광고 축하드리고 스트롱 바이오스 광고도 축하드립니다. 요즘 이찬원님이 아주 날개를 다는 것 같아서 저도 아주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찬원님의 팬덤 노란색에 대해서 노란색의 의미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노란색은 심리적으로 자신감과 낙천적인 태도를 갖게 하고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도록 도움을 주는 그런 색깔이다 보니까 아마 이찬원님의 입담이 샘솟듯이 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노란색은 지식이나 지적 능력을 자극하기 때문에 운동신경을 활성화시키고 근육에 사용되는 그런 에너지를 생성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건강한 그런 노란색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노란 색깔은 빨강색과 초록색에 섞어서 노란색이 만들어지는데요. 그래서 초록색의 파동의 그 회복 효과와 빨강색의 그 파동의 효과가 혼합이 되어서 만들어지니까 굉장히 아름다운 노란색의 빛을 만들어주고 모든 사람들한테 마음을 회복시키는 어떤 그런 매력을 갖게 되는 것이 바로 노란색입니다. 아마 어렸을 때 한 번쯤은 빨강색하고 초록색깔을 칠해 보셨을 텐데요. 그래서 노란색은 모든 기능을 자극시키고 상처를 회복시키는 데 두 가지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아마 모든 찬스님들이 이찬원님의 노래를 듣고 뇌를 자극을 해서 행복감을 주고 또 그리고 마음의 위로를 받으면서 상처를 아마 회복시키는 그런 효과 때문에 이찬원님의 아주 신선한 노래의 매력에 빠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노란색은 기분 좋은 칼라이기 때문에 역시 이찬원님은 모든 사람들한테 기분을 좋게끔 하는 어떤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란색만큼 눈에 잘 띄는 색상이 없는데요. 풍수에서도 노란색은 이렇게 금전운을 불러들이는 그런 어떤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가을이 되게 되면 우리가 들녘에 황금색으로 물든 벼가 우리에게 풍요로움을 가져다주고 또 돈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금전운이 상승을 하려면 노란 색깔의 환경으로 만들게 되면 금전의 혜택을 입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한 노랑에 금속 광택이 도는 이 황금색은 곧 돈을 상징하고 부와 권위 또 풍요로움을 상징을 한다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노란색의 의미는 밝음과 창의성, 긍정, 젊음, 햇빛, 에너지 같은 그런 긍정적인 의미를 표현하는 데 많이 쓰이는 그런 색깔이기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경고의 색이기도 하고 알림의 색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횡단보도를 건너갈 때, 아이들이 건너갈 때 안전한 그런 어떤 경고의 표시도 노란색으로 사용하고, 또 주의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노란색으로 사용하고, 방사능 어떤 이런 표지에서도 노란색은 아마 안전한 색깔, 보호의 색깔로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존감이 떨어진 사람들에게는 자신감을 갖게 하는 색깔이고, 아주 두뇌 활동을 자극해서 창의력과 사고력을 키우는 데 아주 좋은 그런 색깔이고, 또 변비의 해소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란색의 의미는 어찌 보면 희망과 행복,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기분 좋게 하고 즐거움의 색깔이기도 하고 정신과 관련된 창조적인 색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생각, 다양한 방법을 위한 창의력과 어떤 관련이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명확하게 해주기 때문에 어떤 결정을 하는데 큰 도움을 주고 대화의 커뮤니케이션으로 원활하게, 노란색의 의미는 아주 밝고 똑똑한 자신이 잘 표현되어서 인간관계가 원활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색깔이기도 합니다. 역시 이찬원님은 팬덤 색깔과 너무 잘 맞게 선택을 하신 것 같은 그런 모습인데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찬원님과 찬스님의 팬덤의 색깔이 아주 절묘하게 잘 맞아 떨어지는 색깔로 선택을 잘 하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집안에 노란색 해바라기 꽃을 두게 되면 풍수에 아주 좋은 그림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해바라기 꽃을 찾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밝고 새노랗고 해바라기는 그 집안에 복을 많이 가져다 주기 때문에 이 해바라기 꽃잎색이 노란색이고 또 꽃이 이렇게 활짝 피어있는 그런 것을 걸어두게 된다면 복이 들어오는 그런 모습으로 모든 사람들이 지금 좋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란색 그림 중에서 노란색 꽃 그림이 가장 좋은 의미가 많이 있는데요. 꽃 중에 자연의 또 일부이고 또 흙에서 뿌리를 내리고 성장해온 그 꽃으로 모든 열매를 맺기 때문에 어찌 보면 노란색은 결실을 맺는다는 그런 의미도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노란색 계열의 꽃 그림을 재물운과 복을 동시에 불러오기 때문에 침실이나 방에 걸어다 두면 굉장히 생기가 돌고 좋은 운을 주니까 이찬원님이 아마 생기를 북돋아주는 그 노래와 같이 노란색은 이와 같이 비슷한 어떤 맥락이 흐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찬원님은 아주 뛰어난 유머 감각과 화술과 지적인 능력까지 갖추고 있고 또 통찰력도 있고 지적인 탐구심이 강하다 보니까 모든 트로트 연예인들을 다 알고 있는 것을 보면 어떻게 저걸 다 외우는지 저도 참 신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행복을 전파하는 어떤 긍정적인 분위기 메이커이기도 하고 논리적으로 분석을 또 잘하다 보니까 다양한 재능을 다 갖추신 어떤 이찬원님의 어떤 그 매력이 언젠가는 다양한 재능을 선보일 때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해바라기 꽃과 또 유채꽃, 다양한 꽃들이 많은데요. 그리고 이 노란색과 관련된 모든 색깔은 모든 사람들한테 희망을 의미하는 그런 색상이기 때문에 아마 그 행복과 즐거움, 또 밝은 미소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색깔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 에너지가 행복한 모습으로 많이 흐르다 보니까 모두 다 마음속이 건강해지는 그런 에너지를 충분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바로 노란 색깔입니다. 그리고 이 노란 색깔은 지식을 흡수하는 그런 어떤 옐로우 색이기 때문에 집중력을 보여주는 색이라서 아이들이 공부할 때 이 노란색을 가까이 하게 된다면 굉장히 집중력 있게 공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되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한테 기쁨을 나눠줄 수 있고 또 솔직한 마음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의미도 되니까 아마 대화에서 커뮤니케이션을 원활하게 잘 하고 싶다면 아주 밝고 똑똑한 노란색을 입고 자기 자신을 한번 잘 표현을 하게 된다면 모든 사람들한테 인간관계가 더 원활하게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 노란색은 뇌와 신경을 자극을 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도 굉장히 뇌를 자극을 해서 지적 능력을 또 이렇게 원활하게 해주고 그 정신 건강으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의미를 해주고 또 그리고 건강 쪽으로는 어찌 보면 소화불량이나 변비, 신경성 위염이나 간장 기능이 조금 상태가 안 좋은 사람들이 노란색을 가까이 하게 되면 건강에도 굉장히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이 풍수적으로도 가장 맞는 장소가 이 서쪽에서 노란 기운을 갖게 된다면 결실의 의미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니까 노란색의 의미는 모든 사람들한테 풍요로움을 가져다주는 어떤 긍정적인 에너지가 있는 것은 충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태양이 눈부실 만큼 빛나는 아침 에너지처럼 이찬원님도 이렇게 빛나는 에너지가 모든 사람들한테 되어서, 그리고 그 기운으로 모든 사람들이 충분하게 부자가 될 수 있는 에너지를 많이 가져다 줄 수 있는 어떤 행복도사, 행복 에너지 이런 것들 많이 전달해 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노란색은 그 부정적인 의미가 있긴 있는데요. 부정적인 의미보다도 이찬원님이 워낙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로 많이 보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의미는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게 된다면 이찬원님 노래 많이 듣고 그렇게 되면 마음의 부자가 되어서 훗날에는 현실적으로 내가 귀한 부자가 될 수 있는 날이 충분히 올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항상 이찬원님 팬들이 저한테 늘 보이지 않게 응원을 하고 계시는 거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찬원님 항상 늘 응원하고 있고, 또 시절 인연이 더욱더 인기가 높아져서 200만 뷰가 충분히 달성이 되기를 저도 같이 응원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광고가 이찬원님한테 많이 들어오기를 저도 같이 함께 응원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늘 동영상 봐주시고 항상 응원해 주시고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